천기92 구독 눌러주세요. 천기구십이입니다. 해가 지기 전에 가로지 너와 내가 있던 그 언덕 풍경 속에 아주 키 작은 그 마음으로 세상을 꿈꾸고 그리며 말했던 곳 이제 여행을 떠나야 하네. 소중한 내 친구여. 때론 다투기도 많이 했지. 서로 알 수 없는 오해의 조각들로. 하지만 멋작은 미소만으로 너는 내가 되고 나도 내가 될 수 있었던 수많은 기억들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. 걷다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. 내가 널 사랑하는 맘 볼 수 있게. Yeah. 감사합니다. 천기오십이 구독 눌러주세요.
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. 내가 널 사랑하는 마음 볼 수 있게 서 있을게. 걷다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. 내가 널 사랑하는 마음 볼 수 있게. Yeah, yeah, yeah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천기92 구독 눌러주세요. This QR is YouTube. 천기92 구독 눌러주시고요. 이 QR코드 찍으면 유튜브도 나오고 인스타도 나옵니다. 네, 천기92 구독 눌러주세요.